안녕하세요. 은퇴를 못하고 <laughs> 다시 복직한 맞벌이 직장인 마스입니다. 어, 오늘은 주말이라 같이 임장을 나왔어요. 평소 집을 보러 다니는 건 주로 혼자서 하는데요. 가끔 남편과 시간이 맞으면 같이 나오기도 합니다.
아,
어, 같이 이제 협업해서 지은 컨소시엄이죠, 컨소시엄.
좁아, 좁아 터졌네.
어, 라그란데.
씨. 그레이스? 그라세라고 써있는데?
라그란데. 어, 아이파 그지 아이.
지금 살고 있는 곳은 경기도 외곽인데요. 퇴직을 하고 나면 서울에서 살고 싶더라고요. 많은 분들이 퇴직하면 전원주택에서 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음, 저희는 이미 단독주택에 살아봐서 어, 이제 뭐 <laughs> 여한이 없답니다. 어, 솔직히 살아보니까 단독주택은 나이 들었을 때보단 젊을 때 아이들과 함께 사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름에 씻고 먹어야지, 씻고. 응, 물로 씻고.
그 저희가 퇴직 후에 살고 싶은 지역은 종로구입니다. <laughs> 여기저기 임장을 다니면서 나중에 어디서 살면 좋을지 생각을 많이 해봤거든요. 어, 사람마다 선호하는 동네가 다를 텐데 저희 부부는 깔끔한 강남 생활권보다는 시장통 골목이 있는 이렇게 종로 생활권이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어, 근데 아직은 가지고 있는 종잣돈이 여유가 되지 않아서 종로보다는 살짝 외곽으로 많이 보러 다니고 있어요. 이렇게 언제쯤 제가 살고 싶은 동네에 집을 마련할 수 있을까요?
그치, 이 아파트도 어, 보면 또 좋지.
나쁘진 않네. 어, 어, 괜찮네.
신축이라서.
아, 이거, 어, 그건 괜찮다.
어, 조용하네. 진짜. 어, 조용조용하네.
음.
어, 사실 작년에 일 년 정도 휴직을 했었어요. 개인적인 사정이 좀 있었는데요. 그동안 회사 일과 투자 공부에 매달리느라 가족들이 살짝 뒷전이었거든요. 근데 아이들과 부모님 모두 케어가 필요한 일이 좀 있어서 잠시 회사와 투자 공부 중 하나를 뒷전으로 미뤄야 했답니다. 결국 회사를 뒤로 미루게 됐어요. 처음엔 좀 막막했는데 이참에 마음을 좀 다잡고 은퇴 연습이라도 해볼까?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은퇴 후엔 생활비가 얼마나 들어갈지, 집에 있으면서 가족들과 어떻게 시간을 보낼지, 또 저만의 시간은 어떤 식으로 보내는 게 좋은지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었답니다.
휴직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생활비도 줄여보기 시작했어요. 사교육은 거의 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부담이 크게 없었고요. 집밥 위주로 생활을 하면서 외식도 좀 줄이고 정말 필요한 것만 사는 생활을 해봤거든요. 어떤 구독자님이 여행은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신 분도 계셨는데요. 제가 투자 공부 시작하면서부터는 여행도 좀 끊기도 했어요. 해외여행은 아예 생각도 안 했고 어, 국내 여행도 몇 년간 안 하다가 작년부턴가 한두 번씩 가기 시작한 것 같아요. 올해엔 양쪽 부모님과 함께 가까운 데라도 잠시 여행을 다녀올 계획도 있답니다. 휴직을 하면서 돈을 아끼는 생활이 어찌 보면 참 궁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요. 회사를 다니는 스트레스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마음은 되게 여유로워지더라고요. 사교육비만 오버되지 않는다면 외벌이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겠구나 싶을 정도였답니다. 그렇게 절약 생활로 일 년을 보내고 삼 개월 전에 복직을 하게 됐어요. 어, 뭐가 달라졌을까요? <laughs> 일단 월급이 두 배로 들어오니까 기분이 참 좋습니다. <laughs> 그냥 뭘 해도 든든한 느낌? 아, 이제 너무 궁상맞게 아끼지 않아도 되겠다. 뭐 이런 거. <laughs> 제가 아낄 땐 굉장히 잘 아끼는데요. 돈을 써야 할 땐 통 크게 쓴답니다. 얼마 전에 아주 아주 큰 거 하나 질렀습니다. <laughs> 바로 그렇게 고대하던 서울에 집을 하나 장만하게 되었답니다.
산다고?
제가 정말 바라던 종로구는 아니어서 살짝 아쉽긴 한데요. 어, 퇴직할 때쯤이면 이 집에서 종로구로 한번 갈아타기를 더 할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집도 계약을 했으니 이젠 대출도 알아봅니다. 단독주택 지을 때 대출을 한번 알아보긴 했었는데 어, 그 뒤로는 처음 대출 받는 거라 어떤 대출을 받아야 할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전세를 끼고 사는 거라 주담대도 안 되고 신용과 회사 대출을 이용해야 할 것 같은데요. 대출을 알아보면 볼수록 직장인이라는 타이틀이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된 것 같아요. 아, 만약 휴직 중이었다면 <laughs> 당분간 제 전략은 명확합니다. 덜 쓰고 더 벌기에 집중해보려고 해요. 어, 혼자 벌다가 둘이 버니까 더 벌기는 일단 성공이라고 봐도 되겠죠? 이제 덜 쓰기에 더 집중해야겠어요. 월급으로 생활비를 쓰고 대출도 갚고 여기에 배당주도 조금씩 사 모아야 하니까요. 어, 그동안 부동산 공부를 착실히 해온 것처럼 이제부턴 배당주 공부도 해야겠어요.
모르는 분야를 공부하는 게 쉽진 않지만 돈그릇을 키워야 노후가 안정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 하고 있는 절약과 투자의 나무가 나중에 우리에게 큰 그늘을 만들어주지 않을까 싶, 싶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이 나무에 거름을 줘야겠네요. <laughs> 어, 사실 요즘 고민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대출을 받고 나면 대출을 빨리 갚는 게 좋을지 아니면 여유 자금으로 배당주를 더 사는 게 좋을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대출금리가 사 퍼센트 내외 될 것 같은데 배당 수익률이 이보다 높으면 굳이 급하게 갚을 필요가 없잖아요. 하지만 심리적으로는 빚이 좀 있다는 게 좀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이런 고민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면서 답을 찾아가고 싶어요. 아, 그나저나 저는 은퇴를 언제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서울 집을 사고 나니까 은퇴가 좀 더 멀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 어, 중요한 건 얼마나 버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현명하게 쓰느냐인 것 같아요. 맞벌이 사십 대 부부의 절약하고 투자하는 여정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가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laughs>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여러분의 절약 꿀팁이나 투자 고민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다뤄볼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예.